네, 백컴 치기입니다 오늘은 되게 유명한 게임단이죠, e스포츠. DX 구매를 사용할 커스텀 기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양은 i 9 1 9 0 0 k 에메모리3200 CL14 제품이고요. 그리고 RTX 3080이 들어갔습니다. 이 정도는 돼야지 게임할 때 레카도 없이 프레임이 엄청나게 높게 나올 수 있겠죠. 요새 그래픽 카드 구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근데 저희는 뭐 커스텀 기능 한다고 하면은 어떻게 해서든지 구할 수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사양이 오버클력에 되게 최적화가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i n 1900K의 히어로, 그리고 3080, 그리고 C14 제품이 들어왔기 때문에 오버클럭을 하게 되면 프레임이 정말 많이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격대가 구매하실 때는 400만원 후반대였는데 지금은 500만원대가 넘어간 커스텀 수냉입니다. 들어가는 케이스는 서머테이크의 P5 제품인데 이 제품이 리뉴얼 되었어요. 그래서 기존하고 조금 살짝 다르긴 한데 그렇게 큰차이가 없기 때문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네, 이렇게 너무나 간단한 커튼 순행이 끝이 났습니다. CP 워터블럭, 그리고 그리퍼드 워터블럭, 무통하고 펜, 그리고 인디게이트까지. 거기다가 파워에서도 LED가 나오고 있... 와, 진짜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흠 잡을 곳이 한 군데도 없고, 진짜 예쁜 것 같습니다. 이 컴퓨터를 d r x 를 사용할 건데 어떤 분이 사용할지 되게 궁금합니다. 이걸로 연습을 해가지고 대회에서 어느 정도의 실력을 발휘하실지 되게 궁금해요. 간단하게 구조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통에서 냉각수가 흐르고요. 이렇게 흐른 다음에 인디게를 통해서 흐르는 게 보이고 따라서 움직인 다음에 그래픽카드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식혀주고 나와서 이렇게 직직직직해서 CPU에 들어갔다가 식혀주고 나와서 인디게이터 다시 한번 통한 다음에 흐르는 게 보이고 라디에이터 들어가가지고 자료통에 식혀주고 다시 나와서 이쪽 온도계에서 온도가 뜨고 다시 펌프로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이 케이스가 P5 케이스인데 새로 리뉴얼된 이 케이스예요. 어, 조립할 때뭐 따로 바뀐 점은 느낀 게 없었고, 이 메인보드가 지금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데, 이렇게 위로도 장착이 될 수가 있어요. 쉽게 말하면은 얘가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선들이 위에서 꽂을 수 있게 바뀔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하다가 어쩌면 아닌 것 같아서 원래 하던 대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힙5로 되게 오랜만에 작업을 해봤는데, 되게 감회가 쑥따로고고요 앞으로 또 자주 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컷으로 돌아오 도록 하겠 습니다. 완성, 하 셔서 뵐 게요. 감사 합니다.